Okay.
How much?
Ten dollars.
Ten dollar?
Yeah. How much you want to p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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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uch?
장난하나.
Hello.
Are you kidding me?
No, no, name the hotel, excuse me. Name the hotel.
Arakan.
Itab.
Arakan,
Itab.
How much?
Arakan.
How much?
For both two dollars.
Egyptian money. Egyptian money.
Uh, sorry, uh, two hundred Egypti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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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one hundred each.
Too expensive.
Yeah.
I know price seventy Egyptian money.
No, seventy, no.
Excuse me. Yeah, one hundred Okay, one fifty.
Egyptian. Total, total?
Is this? Excuse Yes. All of one fifty عم تاخده.
백오십 할까?
Yeah,
How many days stay here?
Uh, today?
Today?
Yeah, Luxor.
It's good.
Not tips no more. No tips no more.
싸우는 중, 싸우는 중. 비킬 생각을 안 해.
شيل الميم يا غبي. And if you want, if you want today, after the hotel, like to go visit King Valley, other side in the West Bank.
Yeah. Uh, Kings Valley.
King Valley, Hatshepsut, Habu Temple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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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servation tour.
Mm.
빛이 장난이 아니다. 아직 이게 시원한 건데. 어? 처음 본다, 횡단보도. 횡단보도를 지키는 게 놀라운 게 아니고 횡단보도가 있다는 게 놀랍다. 아니, 수도인 카이로에도 없던 횡단보도가 여기에 있네.
Tomorrow what time to fly?
Uh, wait please. Tomorrow nine p m.
nine, nine, Okay, I will come with you the seven p m.
nine p m. Oh, okay.
Yeah, this is the hotel, Arakan.
Uh, seven p m.
And then the price one fifty Egyptian. One, yeah.
Okay, okay, okay.
Yeah.
Okay, bro.
Yeah. History. Here Egypt, behind the train.
I forgot it.
Yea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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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laughs> Okay, tomorrow seven p m.
Yeah. seven p m. Okay.
I come to here. And then same price also one fifty.
Okay, okay. Okay.
Going back to airport.
Okay.
Okay, nice to meet you.
You nice man.
Yeah, have a good day.
Yeah.
자본이 좋으시네.
어, 사람 좋네.
ليه ما فيش حاجة ولا ايه؟
와, 이집트 와서 한 이틀 동안 늙은 것 같아. 골았다, 얼굴이. 창문 내리라고?
No? Down?
아, 씨. 야, 이거 빼, 이거 빼놨다 돌리는 거. 아, 나 미치겠다, 이거. 꼽아 쓰는 거야. <laughs> 와, 이거 오랜만에 본다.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Thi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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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Crazy. This madam.
아, 여자라고?
Oh,
<laughs> 전 세계 똑같네. 여자 운전자라고. 아.
This one friend, yes, uh, finish school you WhatsApp is come back. هاي no problem. بعدين يعني بعد ما تخلص خالص اديني الفلوس، ما فيش مشكلة، عشان هتعوز فلوس جوه انت.
나중에 다 끝내고 나면 돈 내놔.
Yeah, هاي no problem friend.
안에 돈이 필요할 테니까.
Okay.
오케이. 내가 안 부르면 어쩌려고.
Yeah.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Bye friend.
Thank you.
Bye bye.
안 부를 수가 없다.
신뢰를 통한.
진짜. 우리 어떻게 믿고 저래?
그러게. 이렇게 해서 안 부를 수 없게 만드는 것 같은데요?
こんにちは. 이 카르낙 신전이 세계에서 제일 큰 신전이야. 그런데 지금 십 퍼센트만 개방해놓고 나머지는 지금도 발굴, 발굴 중이야. 이게 오벨리스크거든? 아주 좋아하는 유물 중에 하나다. 오벨리스크 얘기 나왔으니까 오벨리스크 얘기를 좀 해줄게. 오, 이게 태양신을 상징하는 기념비거든?
네.
근데 이게 그 이집트 애들이 식민 지배를 많이 당했잖아.
네.
그래서 외국에서 많이 가져갔어. 그래갖고 지금 있는 게 로마, 파리, 런던, 뉴욕, 이스탄불 이 다섯 군데 있거든.
네.
근데 이집트에 지금 남아있는 오벨리스크가 여섯 개밖에 없어. 그런데 로마에 열세 개인가 있어.
다 가져갔네.
근데 여덟 개는 이집트 거고 나머지는 지들이 만든 거야. 그래도 이집트보다 많아. 만약에 나중에 유럽 여행을 간다면은 이 오벨리스크를 찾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아. 어. 아, 그리고 아까 우리 오면서 마담이라고 그러면서 <laughs> 욕했잖아.
네, 네, 네.
그 여자들이 운전을 하잖아. 그 예전에 이집트에서 어, 세속주의랑 원리주의랑 싸웠어.
네.
그래갖고 세속주의가 이겼는데, 세속주의가 뭐냐면은 정치랑 종교를 분리하자는 거고, 원리주의가 그 동일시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세속주의가 이겨서 다행이지.
음, 이겨서 여자들이 이제,
어, 만약에 원리주의가 이겼다면 이란처럼 됐겠지.
음,
그리고 이집트는 남자 여자 연애를 하잖아.
네.
절대 성관계를 할 수가 없어.
오호.
심지어 키스하는 것도 선을 넘는 거야.
어,
이걸 내가 이집트 사람한테 들었거든. 이집트 여자한테. 뭐 만약에 남자가 여자한테 키스를 요구하잖아. 그것도 안 돼. 요구했다가 여자가 폭로를 하면은 이 사람이 거의 매장되나 봐. 그런 분위기야. 이슬람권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집트 자체가 원래 그렇대. 문화가 원래 그렇대. 이집트 문화가. 그래서 거의 어, 결혼을 전제로 대부분 사귀고, 손 잡는 거는 모르겠다.
무조건 결혼을 해야 되구나. 어,
손 잡는 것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 엄청 보수적이야.
음,
여기 들어오는 데만 검색대 세 번 지났다. 계속 China China 물어보는 거 보면은 진짜 China 중국 애들은 의심하고 코리아라 그러면 다 웃어주고. 고맙다 비티에스, 고맙다 손흥민. <laughs> 진짜 나 외국 나올 때마다 느낀다. 피라미드 짓는데 이십 년 걸렸댔잖아.
네.
이거 짓는데 천오백 년 걸렸대.
뭐야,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계속 지었나 봐.
아,
아, 안쪽으로 사람 가득하다. 아, 이거 아, 복원한 건가? 원래 이런 건가?
아, 부러져서 붙인 건가?
아, 뒤에 공사한다. 아, 복원하고 있네, 저렇게.
음.
어? 오벨리스크 겁나 크다.
오,
와, 와, 기둥, 기둥 몇 개야, 이거? 이게 몇 개라, 삼백 몇 개라 그랬나? 기억이 잘 안 나네. 기둥이 백삼십사 개래. 저 위에는 와, 색상이 그대로 남아있다.
음,
저긴 아무래도 햇빛도 안 받고 하니까. 아, 원래 꼭대기에도 저런 석판 같은 게 있었는데 다 무너졌나 보네.
음,
지진으로. 여기는 되게 깊게 파놨잖아.
네.
일부러 오랫동안 보존하려고 깊게 파놨다고 하더라고.
오,
이집트 역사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 전공해가지고. 여기 오른쪽에 이 신 누구로 보이노? 어제 얘기했는데.
참새인가 본데요? 이름을 몰라요.
토트 신.
포트? 포트?
토트, 지혜의 신.
지혜의 수염.
어, 지혜의 신.
이걸로 이제 어느 정도 신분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보이는 게 또 다르네.
어, 그, 어, 그것만 알아도, 그지? 어느 정도 좀 보인다. 그러니까 알고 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 오벨리스크 두 개 있다, 야. 아니, 이거를 훔쳐가는 놈들도 대단하지 않나.
그죠?
이걸 저 나라까지 가져가는 게. 나일강 통해서 지중해 통해서 이렇게 갔을 거 아니야. 이거는 태양신을 상징하기 위해서 만든 기념비인데 써있는 거는 파라오의 생애와 업적이 적혀 있어.
음,
어, 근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돌아?
어, 그러게요.
우리도 같이 돌자, 끼자. 왜 도는지 모르겠어. 돌아. 처음에 얼마 불렀지?
구백.
구백? 아, 친구 선물 사주려고 피라미드 있는 거 이거 흥정하면서 싸워가면서 진짜 이거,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네.
하나 구백.
돈은 얼마 안 하는데, 아, 스트레스 받게 하네. 오, 페라리.
فراري فراري here friend.
와,
<laughs>
we need to withdraw cash.
one hundred twenty? You don't have change? Change, change.
Change.
Change small money.
تبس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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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هذه خليها معاك ال مئتين جنيه، انا معيش فك.
Give me the change. 괜찮아, 이백 파운드 가지고 가서 남는 잔돈 역사 하고 싶으면, 에?
에?
Why? 아이씨, 이거 뭐 그냥 줘야 되는 거야? 어째야 되는 거야?
왜요?
그냥 줘버려? 에이씨, it's tip for you.
This one me.
Yeah.
انت كده لك سبعين جنيه.
근데 저에게 맡겨주세요. 언제든지 무료로 계속 해드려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Okay.
어, you very nice guy.
Yeah, okay friend.
어. 아니, 낭만 있는 친구인데?
그러게요.
이집트 와서 처음으로 낭만 있는 친구를 만났어. 마음에 들어. 오, 풀장 있네?
수영장 있네.
어? 수영복 있잖아. 들어갈까? 들어가자. 오예, 잘됐다. 아싸, nice. 오, 시원해.
어.
오, 좋아. 어이구. 아, 좋다. 다리 봐봐. 다리 그냥 이렇게.
오.
그냥 이렇게. 팔, 다리, 팔, 다리.
어, 근데 신기하다. 원래 보통 한번 들어갔다 하고 해야 되는데?
네, 작년에 라오스 갔었던 동생이 있지.
네.
내보고 그 소리 똑같이 하더라. 어떻게 머리가 그대로 가냐고.
어, 이거, 그러니까요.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어, 걸어가는 것 같다고.
네.
나는 이래. 내 카메라 던질 테니까 누구 먼저 잡는 거야. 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이집트 와서 첫 술이네. 쓰다.
음.
카스가 더 맛있다. 매달려 있잖아, 아저씨.
아, 우와.
<laughs> 야, 안전장치 하나도 없는 것 같다. 빡세다. 이집트 빡세다. 이게 미라박물관이거든. 아, 열 시까지 하네. 들어가자. 가격이 다 올랐다. 내가 알아본 것보다. 그지? 일 년도 아닌데 몇 달 만에 다 올라버렸네. 이건 진짜지. 와, 디테일 장난 아니다. 방금 죽은 사람 같다. 대박이다. 몇천 년 전에 죽은 사람일 거 아니야. 습도 다 맞춰놨다. 온도, 습도. 어? 원숭이 미란가 보다.
음.
나일강에 아직도 악어가 있을라나? 아, 야경 멋지다. 여기선 한국 사람 한 명도 못 봤다.
네.
후끈후끈해도 그래도 햇빛이 없으니까 살만하네. 아, 밤 되니까 사람들 다 나왔다.
아,
확실히 밤에 활동하네, 이 사람들. 여기도 시장이 있었네? 시장이 파는 게 다 거기서 거기다. 여기는 한국 사람들 꽤 맞추는데? 코리아가 제법 나오네?
Welcome to Luxor. Where are you from?
Korea! Thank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손님이 없는 게 맛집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여행하면서, 여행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내만 보거든.
예. 네.
내가 다 하잖아.
네.
난, 난 다른 사람들한테 뭘 바란 적이 없어.
네.
내가 항상 준비를 했고 뭐 그런 생각으로 왔으니까. 처음으로 네가 이 도움이 되고 있다. <laughs> 니는 계속 알아보려고 그러고 막 이래 하니까 편하네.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와, 내랑 다니던 사람들은 진짜 편했겠다는 생각이 드네. 내가 다 했으니까.
아니요, 근데 일정 자체를 해놓고 따라간다는 것 자체가 되게 편한 일이죠.
소스 없으면 그냥 감자탕 고기다.
음, 맞네.
도로가 개판이야. 그나마 있는 인도도 너무 좁고. 이 가로수는 왜 심은 거야? <laughs> 사람도 못 지나가게.